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고속도로에서 한 차량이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차가 3m 높이보다 높게 떴다가 도로 위로 떨어졌는데 운전자가 멀쩡히 걸어 나온 겁니다. 수많은 미국인들이 경악한 이 사건의 주인공은 한국의 자동차였다고 하는데요. 대체 그 차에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저는 텍사스 휴스턴에서 자동차 평론가로 20년째 일하고 있는 켈리 로버츠입니다. 저는 구독자가 50만인 유튜브 채널의 주인이기도 하죠. 저는 미국 자동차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제 인생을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입니다. 우리 미국 차가 세계 최고라는 건 의심할 여지가 없었거든요. 포드나 쉐보레, 크라이슬러 같은 회사들이 만든 차량만이 진정한 자동차의 가치를 보여준다고. 그렇게 평생을 생각해왔고 그렇게 말해왔죠. 외국차, 특히 아시아에서 만든 차들은 그저 미국 디자인을 모방한 저렴한 대체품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제 아들 제이슨이 대학 졸업을 앞두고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하나 던지더군요. 엄마, 나 졸업 선물로 한국 전기차 사주면 안 돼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새하얘졌습니다. 내 아들이 한국 차를 사달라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죠. 게다가 전기차라니. 저희 집은 대대로 미국산 가솔린 자동차만 타온 집안인데 말이에요. 제 아버지는 포드 공장에서 30년간 일하셨고 저 역시 그런 아버지께 나고 자라 미국 차에 대한 자부심이 뼛속까지 박혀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제이슨, 너 미쳤니? 그건 그냥 화려한 외관에 포장된 깡통이야. 안전을 생각한다면 미국 차를 사는 게 당연한데 무슨 한국 차를 산다고. 제 목소리가 한 옥타브는 높아졌던 것 같아요. 아들의 선택을 믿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들은 한숨을 쉬더니 저에게 스마트폰을 내밀었습니다. 요즘 한국차 안정성이 미국 차보다 높게 나온다는 기사예요. 여기 보세요. 국제안전평가에서도 5점 만점을 받았다잖아요. 제이슨은 공학도답게 데이터와 수치를 들이밀었습니다. 헛웃음이 절로 나왔어요. 그런 기사는 누가 봐도 한국 회사의 마케팅 수작이라는 것을 제 아들이 모를 리가 없는데 말이에요. 외국 회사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미국 소비자들을 속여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전 그 자리에서 바로 SNS 라이브 방송을 켰고 제 채널 팔로워들에게 이런 황당한 일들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실시간으로 제 생각을 그들에게 전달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판단했거든요. 여러분, 오늘 제 아들이 한국 전기차를 사겠다고 말했어요. 저는 웃겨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20년간 수천 대의 자동차를 테스트하면서 느낀 건데 한국 차는 겉모양만 번지르르하고 튼튼하지 못해요. 충돌 시험에서도 미국 차보다 안정성이 현저히 떨어졌죠. 미국 도로에서는 미국에서 만든 차가 최고입니다. 특히 텍사스 같은 넓은 고속도로를 달릴 때는 더더욱 미국 차가 제격인데 말이죠. 많은 시청자들이 제 의견에 동의했어요. 댓글창에는 그래, 미국 차가 최고지. 외국 차는 다 쓰레기 깡통이야. 같은 말들이 넘쳐났고 그런 말들이 저를 격려해줬어요. 하지만 일부에서는 한국 차도 많이 발전했다고 반박하더라고요. 웃기는 소리예요. 그들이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건지. 전 자동차 업계에서 이름을 날리는 전문가예요. 제 의견이 틀릴 리가 없죠. 전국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했고 자동차 잡지에도 제 칼럼이 정기적으로 실려요. 제이슨은 그런 저를 보며 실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 고집은 엄마 몫이지만 적어도 열린 마음으로 다른 차들도 봐줬으면 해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미국만이 좋은 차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은 너무 옛날 사람 마인드예요. 제 아들의 말에 뭔가 정곡을 찔렸습니다. 제가 옛날 사람이라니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가 편협하다는 말인가? 어이가 없었어요. 전 끝까지 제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자동차는 내 전문 분야야. 내가 가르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야. 결국 제이슨은 아무 말도 없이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문을 쾅 닫는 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어요. 그날 밤 제 인스타그램은 좋아요가 쏟아졌어요. 미국 자동차 관계자들도 저에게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켈리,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 미국 자동차 산업이 지금까지 빛을 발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 말들을 보고 뿌듯하기만 했죠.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아들과의 갈등이 엄청 신경 쓰였어요. 아들이 대학에서 자동차 공학을 전공하며 배운 게 분명 있을 텐데 제가 너무 제 생각만을 강하게 어필한 건 아닌지 잠이 잘 오지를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출근길에 고속도로로 출근길을 나서고 있었습니다. 텍사스의 무시무시한 뜨거운 태양이 제 차 앞 유리를 뜨겁게 데우고 있었어요.
휴스턴의 아침 교통체증은 매일 겪지만서도 적응이 안 돼요. 그날도 평소와 똑같이 차들이 거북이처럼 느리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눈앞에서 한 대형 트레일러가 갑자기 차선을 바꾸더니 옆 차선에 있던 차량을 들이받아버렸습니다. 그 차는 한국에서 만든 중형 SUV였고 번호판을 보니 텍사스 차량이었어요. 그 순간이 지금 생각해도 눈에 선합니다. 한국 SUV가 공중으로 솟구치더니 3m가 넘게 점프를 하고 떨어졌어요. 마치 영화의 슬로 모션처럼 모든 게 느린 장면으로 보였죠. 그 장면을 본 저는 심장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도로변에 차를 세우고 핸드폰으로 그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했어요. 자동차 평론가로서 이런 순간을 기록하는 것은 거의 본능적인 반응이었어요. 직업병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동시에 인간으로서 끔찍한 공포도 함께 느꼈습니다. 이런 끔찍한 사고는 누구도 살아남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차가 땅에 거꾸로 뒤집힌 채 멈춰 있었습니다. 주변에 있던 운전자들이 모두 차를 세우고 뛰쳐나와 그 차 주위를 두리번거리기 시작했어요. 비상등을 켜고 현장 주변으로 다 모여들었죠. 저도 전화기를 들고 119에 전화를 걸면서 사고 현장으로 달려갔어요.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최악의 상황을 그리고 있었어요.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운전석 문이 열리더니 한 남자가 스스로 걸어 나오는 거였어요. 그는 약간 휘청거리면서 걷기는 했지만 자기 발로 서 있었어요. 운전자를 보니 어디에도 피를 흘린 흔적도 없었죠. 단지 이마에 작은 상처가 있을 뿐이었어요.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누군가가 기적이라고 외쳤어요. 정말 그 말이 딱 맞았어요. 그런 충격적인 사고에 사람이 죽지도 않고 멀쩡히 걸어 나왔으니까요. 제가 다가가 괜찮냐고 물었어요. 손이 떨려서 휴대폰을 제대로 붙잡고 있기도 힘들었습니다. 그 남자는 마이클 스미스라고 했고 35살의 간호사였어요. 휴스턴 메모리얼 병원에서 일한다고 했는데 그는 어지러워 보였지만 의식은 또렷하더라고요. 묻는 말에 대답을 곧장 잘했습니다. 그는 사고가 난 자신의 차를 바라보며 충격받은 표정이었어요. 이 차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겠죠. 이런 충격에서 살아남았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마이클의 목소리는 충격이 가시지 않아 아직 떨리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놀라움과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구급차와 경찰이 도착했고 마이클은 검진을 위해서 병원으로 곧장 이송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이 제 머리에 박혀 떠나지를 않았어요. 이 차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겠죠. 그 말을 들은 저는 충격을 받았고 전문가로서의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곧바로 차량 잔해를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차 외부는 완전히 구겨져 있었지만 운전석 주변 공간은 놀랍게도 원래와 같은 형태를 거의 유지하고 있더군요. 안전 케이지라고 부르는 부분이 완벽하게 제 역할을 해서 운전자가 살았던 거예요. 자동차 안전 설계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외부는 충격을 흡수하도록 구겨지고 운전자의 공간은 단단하게 보호하는 것 말이에요. 에어백은 모두 제 기능을 했고 충격 흡수 구조가 최대한의 에너지를 분산시켰어요. 측면 충돌 보호대도 완벽하게 작동을 했던 거예요. 제가 20년간 봐온 차들과는 완전히 다른 광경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미국 차라도 이 정도 충격에서 운전자가 스스로 걸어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었을 거예요. 특히 그렇게 높게 뛰어가지고 뒤집어진 후에도 말이죠. 마음속 깊은 곳에서 혼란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한국차에 대한 편견이 너무 셌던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동차 평론가로서 공정한 판단은 커녕 제 선입견이 사실을 가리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마이크를 든 여성이 서 있었어요. 켈리 로버츠 씨 아니세요? CNN입니다. 이 사고에 대한 전문가 의견을 들을 수 있을까요? 제 앞에 마이크가 들이밀어졌습니다. 기자는 저를 미국차 옹호론자라고 소개하며 이번 사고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20년간 쌓아온 제 평판, 미국 자동차 회사들과의 관계, 그리고 방금 목격한 진실. 모든 것이 서로 충돌했습니다. 솔직히 말할까 아니면 평소처럼 한국차를 비난할까? 망설였지만 제 입에서 나온 말은 의외로 단순했어요. 방금 본 것은 정말 놀라운 광경입니다. 전문가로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의 안전성은 정말 인상적이네요. 더 자세한 조사가 필요하겠지만 이런 심각한 충돌에서 운전자가 걸어 나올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공학적 성취입니다. 카메라 너머로 전 세계 사람들이 저를 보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처음으로 제 진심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죠. 진실을 말하는 것은 때로는 용기가 필요하지만 그 결과는 항상 자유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인터뷰가 끝난 후 응급처치를 받고 있는 마이클에게 다가가 제가 촬영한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영상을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실제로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 그제야 실감했나 봅니다. 이 차가 제 목숨을 구했네요. 이건 기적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제 아내와 두 아이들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준 기술이죠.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계속 그 말이 맴돌았습니다. 기적이 아니라 기술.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보호막이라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보호막의 품질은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안전하게 설계되었느냐에 달려있다는 것도요. 집에 도착해서 제 촬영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가 날아오르고 떨어지는 모습이 생생했어요. 그리고 운전자가 걸어 나오는 장면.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증거였습니다. 제 평생 이런 심각한 사고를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거의 무상처로 살아남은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았어요. 고민 끝에 그 영상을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렸어요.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내가 목격한 충격적인 사고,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생존. 아무런 설명도 달지 않았어요. 그냥 사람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길 바랐습니다. 이 영상은 자동차의 안전성에 대한 중요한 증거이니까요. 어쩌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정보였습니다. 그리고 일이 터졌습니다. 제 영상이 순식간에 조회수 히트를 쳤어요. 하루 만에 1000만 조회수를 넘겼고 다음 날에는 CNN 메인 뉴스에 제 영상이 소개됐습니다. 미국 자동차 평론가가 촬영한 한국차의 놀라운 안전성이라는 제목으로요. 사람들은 그 차가 어떻게 저렇게 심한 충격에서 승객을 보호할 수 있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폭발했습니다. 제 계정으로 수천 개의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충격과 놀라움을 표현했죠. 저런 사고에서 살아남다니 기적이야. 이 차 어떤 차인지 알려줘. 같은 반응이 넘쳐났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많은 사람들이 한국차에 대한 자신들의 좋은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우리 가족도 3년 전 한국차로 바꿨는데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내 딸도 같은 모델 타는데 이제 더 안심이 되네요. 미국 차만 고집했던 내가 지난해 한국차를 샀는데 역대급으로 좋은 선택이었어. 이런 진솔한 경험담들이 제 댓글창을 채웠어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한국 자동차 회사에서 직접 저에게 연락이 왔다는 점이에요.
그들은 제 영상이 실제 상황에서 그들의 안전 기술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제 채널 시청자들에게 그들의 안전 기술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했죠. 저는 며칠 동안 깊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제 채널에 새 영상을 올리기로 했죠. 제목은 내가 틀렸습니다 였어요. 안녕하세요. 켈리 로버츠입니다. 오늘은 제 20년 평론가 경력에서 가장 어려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저는 한국 자동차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편견이 얼마나 틀렸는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영상에서 저는 제가 봤던 사고 장면과 그 이후의 경험, 그리고 제 생각의 변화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차의 국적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기술과 철학이라는 것, 그리고 소비자로서 우리는 더 넓은 시각으로 자동차를 바라봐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했어요. 제 고백 영상은 예상보다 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제 솔직함에 박수를 보냈어요. 이렇게 솔직한 자기 반성을 보여준 자동차 평론가는 처음 봤어요. 켈리의 팬이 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진실을 말하는 용기. 같은 댓글들이 달렸죠. 하지만 일부 미국 자동차 업계 사람들은 저를 배신자라고 불렀습니다. 심지어 몇몇 광고주들은 제 채널과의 협찬을 중단하겠다는 통보를 보내왔죠. 대형 미국 자동차 회사의 홍보 담당자는 당신이 우리 업계에 등을 돌렸다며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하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건 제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오랫동안 연기해온 배역에서 벗어나 진짜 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가장 감동적인 반응은 제 아들 제이슨에게서 왔어요. 그 애는 제 새 영상을 보고 제 방으로 들어와 오랜만에 저를 꼭 안아줬습니다. 어쩌면 제 아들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성숙한 사람이었나 봅니다. 그날 밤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이 차를 만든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기술과 철학을 배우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 채널 시청자들에게 진실을 전하고 싶었죠. 진실한 리뷰. 그게 제 직업의 본질이니까요. 제이슨, 나랑 한국 가볼래? 이 차를 만든 공장을 직접 보고 싶어. 제이슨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요? 그럼 방탄소년단 콘서트도 볼 수 있을까요? 웃음이 나왔습니다.
세대 차이를 느끼는 순간이었죠. 제 아들에게 한국은 첨단 자동차만큼이나 K-팝으로 유명한 나라였나 봅니다. 하지만 기쁘게 수락했어요. 그래, 한국에서 내가 보고 싶은 건 다 보자. 다음 날 한국 방문 계획을 유튜브에 공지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으로 갑니다. 안전기술의 비밀을 찾아서였어요. 순식간에 팬들의 응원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많은 시청자들이 한국에서의 경험을 꼭 공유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미국 자동차 업계에서는 더 많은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결심했습니다. 제가 20년간 쌓아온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제가 본 것을 정직하게 전달해야 했죠. 한 달 후, 저와 제이슨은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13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죠. 공항에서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도로 위에 달리는 차들의 품질과 디자인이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어디를 가든 첨단 기술이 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었습니다. 식당에서는 로봇이 서빙을 하고 지하철은 완벽한 시간 엄수로 운행되었죠. 텍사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제이슨은 이미 한국의 팬이 되어 있었어요. 엄마, 여기 너무 좋아요. 한국인들은 미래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 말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텍사스에서 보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와 실제 모습은 너무나 달랐으니까요. 다음 날 한국 자동차 회사의 안전연구소를 방문했어요. 그곳에서 저를 맞이한 건 김민수라는 안전설계 총괄 디렉터였습니다. 그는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자신이 미국에서 공부한 경험이 있다고 했어요. 로버츠 씨, 미국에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기술을 직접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김 디렉터는 저희를 데리고 충돌 테스트 센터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제가 촬영했던 사고와 동일한 모델의 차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김 디렉터는 제게 충돌 테스트를 직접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이 차에는 350개 이상의 안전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을 개발하는 동안 1만 번 이상의 충돌 시뮬레이션을 수행했죠. 저희는 미국, 유럽, 아시아의 모든 안전 기준을 뛰어넘는 자체 기준을 적용합니다. 김 디렉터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특수 강화 강철 프레임, 9개의 에어백 시스템, 0.002초 만에 작동하는 충돌 감지 센서, 충격 분산 구조. 모든 것이 저에게는 새로운 세계였어요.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차가 시속 80km로 장애물에 충돌하고 그 충격으로 차가 공중으로 솟구쳤어요. 마치 고속도로에서 봤던 그 장면의 재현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마네킹이 운전석에 앉아 있었죠. 마네킹은 안전벨트와 에어백으로 보호받아 치명적인 부상을 면한 상태였어요. 김 디렉터가 말했어요. 저희에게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가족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죠. 그래서 안전에 타협하지 않습니다. 저희 엔지니어들은 내 가족이 타는 차라는 마음으로 설계합니다. 그 말이 제 마음을, 제 20년 경력의 근본을 흔들었습니다. 저는 갑자기 무모한 제안을 했어요. 다음 테스트에 제가 직접 탑승해 볼 수 있을까요? 모두가 깜짝 놀랐지만 결국 안전장비를 갖추고 특수 테스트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물론 실제 충돌만큼 위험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충격을 느낄 수 있었죠. 저는 특수 안전벨트로 단단히 고정된 채 안전 슬레이드라는 장비에 탑승했어요. 이 장비는 실제 충돌의 30% 정도 충격을 체험할 수 있게 해주는 시뮬레이터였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관제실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네. 라고 대답하는 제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작되었습니다. 순간적인 충격과 함께 차체가 흔들렸고 에어백이 터졌습니다. 충격은 강했지만 에어백과 안전벨트 덕분에 저는 무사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날 저녁, 김 디렉터와 저녁 식사를 하게 됐어요. 그때 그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인 이유로 안전 분야에 뛰어들었습니다. 미국 유학 시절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자동차 사고로 목숨을 잃었거든요. 그 친구는 당시 저가 수입차를 타고 있었는데 충돌 사고에서 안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어요. 그때 결심했죠. 내 차를 타는 모든 사람이 소중한 사람에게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요. 김 디렉터의 눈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사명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어요. 그리고 저도 제 영상을 그에게 보여주었어요. 김 디렉터는 영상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실제로 생명을 구했군요. 이것이 제가 20년간 일해온 이유입니다. 로버츠 씨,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엔지니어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방문 마지막 날, 김 디렉터는 저희를 특별한 곳으로 안내했어요. 회사 본관 1층에 있는 안전의 벽이라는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이 회사의 차를 타고 심각한 사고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와 사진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수백 개의 감사 편지와 사진들. 모두 실제 생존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매일 출근하는 이유입니다. 숫자나 이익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이야기죠. 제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제 채널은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더 이상 미국 차만 옹호하지 않고 모든 차를 공정하게 평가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안전성 테스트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죠. 켈리의 충돌 리포트라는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했고 다양한 브랜드의 차량을 객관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놀랍게도 제 구독자 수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100만을 돌파했어요. 시청자들은 제 정직함과 공정한 평가를 높이 샀습니다. 켈리는 이제 진짜 자동차 평론가야. 드디어 브랜드가 아닌 차 자체를 평가하는 사람이 나타났다. 같은 댓글들이 달렸어요. 물론 일부 미국차 팬들은 여전히 저를 배신자라고 불렀지만 그런 비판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자동차 평론가로서 제 진정한 임무는 브랜드를 옹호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니까요. 더 놀라운 소식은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한국의 안전기술을 벤치마킹하기 시작했다는 뉴스였어요. 심지어 디트로이트의 빅3 자동차 회사 중 한 곳은 한국 엔지니어들을 영입하기 위해 연봉을 2배로 제한하는 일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미국 자동차 협회에서는 한국차의 안전기술은 현재 세계 최고 수준으로 미국이 10년은 따라가야 할 기술이라고 공식 발표했죠. 세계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변화의 일부가 되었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미국 소비자들의 인식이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들이 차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브랜드 충성도에서 안전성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이제 많은 미국인들이 미국산이니까 좋다가 아니라 어떤 차가 가장 안전한가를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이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 차가 있었습니다. 결국 제이슨의 졸업식 날, 저는 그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주차장에 있는 새 차로 그를 데려갔어요. 바로 그 한국 전기차였습니다. 빨간색 리본으로 장식된 그 차는 햇빛 아래서 반짝이고 있었죠. 네 안전을 위해 가장 좋은 차를 선택했어. 이제 엄마도 인정할게. 한국 차가 정말 대단하다는 걸. 제이슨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환하게 웃었죠.
고마워요, 엄마. 저는 고맙다는 아들의 말에 대답했어요. 진실은 언제나 편견보다 강하기 때문이야. 내가 평생 배운 교훈 중 가장 소중한 것이지. 제이슨은 새 차에 올라타더니 행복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도 안전의 벽에 오를 일은 없겠네요. 그죠? 그럼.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 벽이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된단다. 지금도 가끔 그 고속도로 사고 영상을 보곤 합니다. 그리고 생각해요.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것들이 많다는 것을요. 한국차처럼 우리의 편견 너머에 있는 진실을 발견하는 일은 언제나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을요. 이제 미국인들도 자동차를 살 때 미국산이니까가 아니라 어떤 차가 우리 가족을 지켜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되었죠. 그것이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입니다. 한국은 이미 자동차 강국을 넘어 전 세계 자동차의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차의 사고 장면을 보고 한국차에 대한 편견을 떨쳐버린 켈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차가 외국의 차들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